거기까지 질문 없어요? 푼 데까지?
네.
없어요? <laughs> 자, 선생님이 어, 저번에 어제 이거 문제 풀면서 어떻게 풀라 그랬어?
어,
이거 이 바로 안 풀리면 어떻게 하라 했죠? 개념편을 꼭 공부하고 거기에 필수 예제를 풀어보셔야지 풀린다 그랬어요.
네,
알겠죠? 선생님 일반적으로 이렇게 대표 문제는 풀어줄 건데 알겠죠? 자, 볼게요. 자, 우리 이제 유형 십이 번 한번 보자요. 자, 가우스 기호를 포함한 함수의 극한이죠.
네,
자, 가우스는 x보다 크지 않는 최대의 정수를 말합니다. 자, 이쪽 보시면요. 자, 요거를 잘 생각해봐요. 요거를 x가, x가 요 정수 n의 오른쪽에서 가까워지고 있대. 오케이? 그러면은 x는 n하고 n 플러스 일 요 사이에 있는 x겠지.
네,
왜냐면 수직선을 그려봐. 봐봐. 요걸 생각을 해봐봐. 이렇게 생각을 해봐봐. 여기가 만약에 여기가 n이야. 그 요쪽에는 n 플러스 일이고 요쪽에는 n 마이너스 일이잖아. 지금 현재. 그치? 그럼 x가 어디에 가까워진다고? n의 오른쪽에서 가까워지고 요쪽에서 이렇게 오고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럼 그 x는 n하고 n 플러스 일 사이에 있는 거야. 오케이? 이해돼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면 여기는 삼이고 여기는 사야. 그러면 이의 오른쪽에서 가까워지고 있는 거면은 그때 요 가우스는 얼마예요? 이죠. 오케이?
네,
n의 오른쪽에서 가까워지고 있으면은 n보, n, n보다 크지 않는 최대의 정수는 n이죠. 오케이? 근데 n의 왼쪽에서 가까워지고 있으면 얼마예요? n 마이너스 일이죠. 그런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n의 우극한이면 어, x가 n의 오른쪽에서 가까워지면은 이렇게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요 가우스, 요 극한값은 n이고요. 오케이? x가 n의 왼쪽에서 가까워지면 요 극한값은 얼마? 요쪽이죠. 최대의 정수가. 그래서 n 마이너스 이다. 그런 뜻이라고. 오케이? 자, 밑에 거 해볼게요.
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자, 요거 한번 해봅시다. 자, 이거 무슨 극한?
이,
그럼 일의 우극한이면 대략 일 점 일 정도 생각해봐. 일 점 일. 오케이?
네,
그럼 얘가 일 점 일이니까 여기 일 점 일이니까 가우스 값은 얼마예요?
일,
요건 일이죠. 일. 그쵸? 그럼 분모도 얼마예요?
네,
일이죠. 그럼 일분의 일이니까 일이죠. 맞죠?
네,
요거 일 번 맞다. 그 다음 이 번 볼게요. 이 번은 이 번 어떻게 돼 있어? 이 번은 영의 우극한이죠. 그럼 여기다 대략 얼마 집어넣어 볼까요?
네,
영 점 일 정도 대입해봐요.
영 점 일, 네,
그쵸? 그럼 얘가 대략 일 점 일 정도 되겠죠? 그럼 일 점 일의 가우스는 얼마예요?
네, 일,
이건 일이죠. 이건 요건 일이에요. 일. 요건 얼마예요? 이것도 일이잖아요. 그럼 일분의 일이니까 이것도 맞다?
네,
됐죠?
네,
자, 삼 번. 자, 이건 영의 좌극한이잖아. 그치? 그럼 영의 좌극한 여기다 얼마 집어넣을까요?
네,
마이너스 영 점 일 정도 대입할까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 점 일로 보면 되잖아.
네.
마이너스 일 점 일.
네.
마이너스 일 점 일의 가우스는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점 일보다 크지 않은 작거나 같은 최대의 정수. 여기 봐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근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의 왼쪽에서 오는 건 이쪽이잖아. 그럼 그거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는 마이너스 이죠. 오케이? 그래서 얘는, 얘는 어디로 간다고? 얘는 어디로 간다?
마이너스
얘는 마이너스 이로 간다. 오케이?
네.
밑에 건 어디로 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로 가죠. 그러면 얘는 이 맞아요?
네.
맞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도 보세요. 얘는 삼의 좌극한 우극한을 물어보는 거야. 그쵸?
네.
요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다가 숫자를 막 어떻게, 어떻게 삼의 우극한 같은 경우는 뭐 해야 돼? 삼의 우극한 같은 경우 여기다 막 삼 점 일 넣어볼래? <laughs> 이제 머리 아프죠? 그쵸? 요거 그래프로 푸는 거야. 오케이? 자, 요거 이 차 함수 그래프 그릴 수 있다, 없다?
네.
자, 요거 위로 볼록 이렇게 그리죠? 이해됐나요?
네.
음, 삼일 때가 여기가 지금 축이 얼마냐 얘들아?
아니.
축이 지금 삼이죠?
네.
딱 축이네 여기에, 그치? 그러면 쌤 이렇게 해볼게. 여기다가 어, 좌극한 한번 해볼게. 오케이? 좌극한 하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가까워지는 거잖아, 그치? 자, 일단은 하기 전에 여기 있는 요 꼭지점의 y좌표가 얼마예요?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구 플러스 십팔 마이너스 구니까 얘가 지금 영이죠, 영.
음.
됐어요?
네.
그럼 사, 잘 봐. 좌극한 어떻게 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는 거잖아, 그치?
네.
이렇게 올라오는 거면 영에 이렇게 밑에서 올라오는 거니까 얘가 어디에 가까워지는 거야? 영의 왼쪽에 가까워지는 거지.
네.
그 요, 요, 요 안에 있는 요 값이 수직선을 이렇게 생각하면 영의 왼쪽에서 이렇게 오고 있는 거라고.
네.
영의 왼쪽에서 오는 거의 가우스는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로 보셔야 됩니다. 괜찮아요?
네.
그럼 여기 우극한이라고 한다면 얘가 이쪽에서 오는 거잖아. 이쪽에서. 이쪽에서 오는 거니까 얘를 또 따라가지. 그럼 계속 또 이렇게 오는 거잖아. 돼?
네.
그것도 여기가 영의 왼쪽에서 오는 거니까 그 가우스는 얼마야? 계속 마이너스 일이죠.
아,
그 얘가 좌극한이든 얘가 우극한이든 이 결과는 마이너스 일이죠. 오케이? 틀린 거죠. 이거 이해 안 되나요 혹시? 됐어요? 현정스? 뭐가 지금 좀 이상해. 그지? 현정스? 잘 봐. 잘 봐봐 얘들아. 여기가 선생님 봐봐. 여기 무슨 축?
접하잖아, 지금 X축. 이게 무슨 축 얘들아? Y축. 여기 접점이 삼이야. 괜찮지? 그럼 요 녀석이 뭐라고? 요게 뭐라고? 삼의 좌극한이라. 삼의 좌극한 얘가 어디 가까워? 삼의 좌극한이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는 거잖아. 삼 쪽으로. 그치? 그럼 그때 함수값은 여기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잖아. 그럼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올라오는 거라고. 영은 아니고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올라오고 있다고. 그럼 대략 얼마 정도 돼? 마이너스 영 점 일 정도라고 생각해봐. 그럼 그거의 가우스는 얼마냐고요? 마이너스 일이라고요. 오케이? 이해되지? 이쪽에서 올라와도 어떻게 된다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 그럼 우극한도 얼마? 얘가 마이너스 영 점 일 정도 되니까 가우스는 얼마?
마이너스.
그럼 요게 영이 아니라 다 마이너스 일이죠. 좌극한, 우극한이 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요게 마이너스 일로 바꿔버리세요. 그래프로 푸는 거야. 요건 틀린 거죠. 사 번이. 이해돼 얘들아?
네.
어. 자, 오 번도 확인해 볼까요? 자, 오 번은 어떻게 해요? 자, 영의 우극한 한번 해볼까? 영의 우극한은 어떻게 돼? 영의 우극한. 그럼 여기다 대략 얼마 넣어? 영 점 일 대입 되겠지?
네.
영 점 일 대입하면 얘가 마이너스 영 점 구네?
네.
마이너스 영 점 구의 가우스는 얼마?
마이너스.
얘는 마이너스 일, 그쵸? 위에 거는 마이너스 일이지 그대로.
네.
약분하면 일이겠죠?
네.
자, 좌극한도 따져야 됩니다. 얘는. 자, 이게 좌극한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얘가 마이너스 영 점 일이죠?
네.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 점 일이죠?
네.
그럼 가우스는 얼마가 돼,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쵸? 위쪽에는? 이쪽에 얼마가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얘가 얼마가 돼? 이분의 일이 되잖아. 그럼 이건 맞아요, 안 맞아요?
음.
틀린 거죠? 오 번도 틀린 겁니다. 오케이?
네.
그래서 모두 고르면 사 번, 오 번. 요거는 자체가 어쩐다? 요거는 자체가 존재한다, 안 한다?
음.
이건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르니까 존재 안 하는 거고, 얘는 좌극한과 우극한이 모두 마이너스 일로 가니까 값이 틀린 거고. 오케이? 이해됐어요?
네.
특히 사 번 같은 경우는 숫자를 직접 대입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프로 선생님 한 거 잘 적어 놓으세요. 이해했니 얘들아?
네.
자, 유형 십삼 번으로 갈게요. 바로. 자, 뭐 함수의 극한을 활용하는 건데 구하는 선분의 길이라든가 점의 좌표 등을 식으로 나타내고요. 극한의 성질을 이용해 극한을 구하면, 자, 팔십칠 번 갑니다. 곡선 y는 x제곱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습니다. 여기 점 P 보이죠? 여기 위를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점 P인데 x가 양수니까 이쪽에서, 이쪽에서만 움직이고 있어. 오케이? 일사분면 쪽에서만 여기 P가 있고요. 자, 이때 에이엑스는 세점 오피큐를 꼭지점으로 한 삼각형의 넓이래요. 아, 요 삼각형의 넓이를 에이엑스라고 한대요. 오케이? 그 다음에 비엑스는 오피비, 오피알이죠. 이거를 꼭지점으로 한 삼각형의 넓이래요. 요 녀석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래요. 이게 오피알.
요거 넓이 구하면 되겠죠? 자, 갑니다. 에이엑스 한번 구해볼게요. 여기 그림 보면은 에이엑스 어떻게 구해? 아니, 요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 어, 이게 밑변이고 이렇게 툭 찍으면 이게 높이잖아.
네.
요 높이가 누구야? 요 y죠?
네.
요 y가 x제곱이잖아. 밑변은 얼마?
일,
일. 높이는 얼마?
X,
x제곱. 그러면 에이엑스는 얼마?
이,
삼각형의 넓이니까 이분의 x제곱. 괜찮죠? 그 다음 bx 갑니다. bx는 요게 밑변, 요게 높이네. 이게 됐니?
네,
밑변은 얼마? 사. 높이는 얼마? x. 그러면 넓이는 얼마?
이,
이엑스. 끝났죠?
네,
자, 그래서 여기다 대입을 한번 해볼까요? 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분모는 이엑스 제곱이죠.
네,
분자는 이분의 x제곱이죠.
네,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최고차항의 계수 b인 이분의 이분의 일이므로 답은 얼마? 사분의 일이다. 끝. 오케이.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유형 업도 쌤 대표 문제를 풀어봤고요. 음, 이렇게 해서 일 단원이 끝난 것 같아요.
음, 네,
여기까지 돼요? 자, 여러분들이 오늘 여기 이십일 페이지까지 문제를 좀 풉시다.
네,
알겠죠? 그리고 개인 질문 합시다.
네.
음.